여러분 이제 밥 먹으러 가요.
맛있어? 따뜻해. 요즘 이거 핫하다던데?
여러분, 저는 또 방금 화장을 끝마쳤어요. 오늘은 좀 작은 펄 사용해봤어요.
이제 호텔로 go go. 예.
헬스부주 오스타 16층. 뭔가 프라이빗하고. 요. 무슨 일이야? 오케이. 꽂아주세요. 오, 깔끔하네. 딱 비즈니스 호텔답게 생겼지. 열어보시오. 아무것도 안 보이고 city view 좀 낮고 좀 높았으면 좋았겠고.
근데 좀 무섭고. 저기고.
City view가 아니라 교통view인데 교통view.
한 27층 정도.
너무 좋고.
너무 좋고, 옷 여기 걸어주시고.
제 것 좀 걸어주시겠어요 혹시?
알겠습니다. 제가 지금 화장을 안 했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 호텔비 18만 원이랑 조식 비용까지 해서 22만 원? 22만 원에 결제하고 들어왔어요.
오, 시원하, 이거 봐.
그리고 여기 약간 비즈니스 호텔이라 생긴 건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응? 오! 조명 짱 좋고.
아, 나 너무 배고프고.
이제 디너 먹으러 가려고요. 디너는 거기 가서 결제한대요.
그래?
근데 얼마일까? 한 3만 5천.
디너 8만 원.
둘이?
어.
<gasps> 개쩌네. 화장 안 하고 바로 갈 거야?
아니, 좀 해볼까? 아, 나 근데 너무 손이 떨려.
저 그리고 강남에서 친구 기다리다가 모자도 샀어요.
실시엔.
6,900원. 완전 개이득 아닙니까? 점포 정리한대요. 근데 질도 되게 좋아. 따라라 이것도 샀지롱 2개. 근데 이거 좀 머리통 작은 애들이 있어야 귀여운데 뭐 어쩌겠어. 머리통이 크게 태어난 걸. 제주도 갈 때도 써야지. 그리고 여기 풋스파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따 먹고 풋스파하러 갈 거야?
어.
먹고 풋스파 10시까지니까 하러 가자. 발 씻고 가야 거기 씻는 거 다 있겠지?
그치.
아침은 7시부터 10시, 런치 11시 상관없고 디너 6시부터 10시까지구나. Floating bar도 10시까지고 풋스파도 10시까지고. 오케이. 여러분 이제 밥 먹으러 가요.
10분이나 남았어.
아, 그래?
응.
우리 왜 시계도 안 보고 온 거야?
편의점 갔다 올까?
그래? 왜 시간도 안 보고 우리 이렇게 바보같이 내려왔지?
너무 배고팠지. 무조건 할 줄 알았지.
어. 아, 6시부터인 거 알았는데 난 6시가 된 줄 알았어.
맞지?
화장하더니 자신감 생겼네.
여기 빠고.
내가 갈까? 응. 너무 예쁘지? 어우, 촌티 오지게 나오고. 오, 춥다.
아,
아, 좋다.
우와, 좋다.
그러니까 옷을 입고 따뜻하게 해서 스파를 해야겠지? 아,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수건도 있네.
맛있겠다. 무알콜 모히또 먹을까? 그래.
내가 따를게.
어, thank you. 야, 이건 뭐야?
오, 비결?
야, 디저트 잘 돼 있네. 야, 맛있는 거 많다.
우와, 샐러드다, 이게.
난 이건 어떻게 먹는 거야? 여러분, 저희 퍼온 거 싫어해요? 근데 원래 이렇게 호텔에서 접시 4개씩 갖다 놓고 먹나? 맛있겠다. Oh my god.
뭔가? 이거 진짜 맛있어. 그거? 응.
저는 얼마나 맛있어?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한 끼에 4만 원이야. 많이 먹어.
파스타. 응. 무알콜이 아닌 것 같아. 있는 것 같아, 알코올이? 어. 왜? 느낌이 그래. 네 느낌 풀렸고. 먹어봐. 맛있어? 진짜 향이. 응. 가지. 무슨 맛이야? 아, 올리브 너무 싫어. 나도. 아니, 종정이 올리브 좋아하잖아. 맞아. 특이하네요. 걔는 좀 이상한 거 좋아해. 그냥 다 한 번씩 먹어봤으니까 그중 자기 입맛을 먹는 걸 이제 찾아 먹는 거지.
맛있는 맛. 난 두 번만 더 먹고 싶어.
응?
두 번.
두 번을 더 먹는다고?
응.
그래. 오케이.
빌지 왔는데 76,000원. 훈제 연어 존맛탱. 밥 먹으니까 배불리고. 당뇨 있어? 혈당 스파이크 맞은 거야 지금?
마지막 디저트.
제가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오, 방송관.
제 거 드셔보세요. 무슨 맛이에요?
오디맛.
어디 맛있는 거잖아.
아니 맛은 있는데 내가 지금 식감에 좀 놀랬어. 식감이 내가 생각한 식감이 아니야.
아, 맛이 많이 없어요?
화장품 맛 나.
한번 보여주세요.
약간 무슨 약간 양초처럼 생겼는데 <laughs> 흐르지도 않고 <laughs> 흐르지도 않고 이거
그 정도면
굉장히 탱탱. 이거 양초 아니냐고. 이거 먹는 거 맞아?
별로인가요?
좀 이렇게 다들 하나같이. 감자튀김 같지만 치즈. 약간 예감 같은 예감.
소금이 아니야?
약간 스모키하네. 여러분 봉다리 담아가고 싶은 맛이에요. 이따 밤에 치킨 한번 시켜 먹. 약간 매콤한 진짜 맛있어.
네.
16,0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여기 자리 넓은데 왜 여기? 야! <laughs> 아니 이 좁은 침대 굳이?
아니 왜 뭐가 좁다는 거야?
아 너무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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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이거 싱글이야.
전혀 아니고.
아 그렇다면 내가 일로 가야지.
아 같이 눕자.
아 왜 같이 눕는데?
아 근데 저쪽 따뜻하더라.
야 씨.
아 전기가 사라졌어.
<laughs> 전기?
니가 좀 따뜻해. 니한테서 그 난방이 나와.
열이 나와. 그래 네 자린 거기야.
충전기 가져왔어?
어.
아.
여러분, 전 이제 푸스파러 갔다 올게요. 가자. 환자룩인데 내 모자랑 내 패딩 <laughs> 너무 귀엽다. 나도 이런 핏 나고 싶은데.
펜타.
아니 이 모자까지 쓰니까 진짜 표고 같다 나는. 어떻게 해야 되냐. 누가 안 맞췄으면 좋겠는데. <laughs> 지금 옷을 상의를 바꿔 입었거든. 얘가 추위를 많이 타가지고요. 근데 진짜 완전 진짜 패션 고자 같거든요.
야, 내가 이렇게 해줄게.
거기다 이 모자 같은 것까지 써가지고 <laughs> 완전 페곤데 이거라도 벗어야겠다. 아니야, 근데 또 이러면 뭐 뿌린 것 같단 말이야. 아, 미치겠네 진짜.
야, 가져가, 가져가.
가려. 넌 지금 너무 귀엽다고. 이거 봐.
뭐가 귀엽다는 거야.
좋아. 사람들 많이 하고 있네.
그러게. 우리 딱 중간에 두 자리 하면 되겠다.
그래. 수건이 있는데 여기.
어, 그래, 그래.
우와, 따뜻해 보이네.
찍어도 되나?
야.
씻고, 어.
아, 발을 씻고?
수족장에서 간단히 씻고 이용하래.
30분 이내로, 오케이.
응.
아.
내가 후레쉬가 됐어.
이거 설마 찬물 나와? 아니, 왜 찬물 나와, 이거? 아, 너도 씻어, 이제.
아, 먼저.
야, 천천히 당겨봐.
아,
어, 따뜻해.
우와.
어, 따뜻해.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야, 뭘 또 뜨거워.
아, 뜨거. 뜨거운데?
따뜻해.
야, 설마 여기 밑에까지 나가야
앞에 view 좋다. 이제 아무도 없다고 폭주하네. 좋아.
여러분, 최서연이 자요. 나가서 놀자고 해놓고 화장실 갔다 왔는데 저렇게 쳐자요.
아니야, 나 있어. 이거 뭐 먹고 싶어? 치킨, 족발, 닭발, 회.
저 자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딱 봐도 자잖아요.
아닐까?
계속 대답을 해요.
안전하면 드시고, 또 배 아플 수 있으니까 잠깐 좀 기다렸다가.
자면서 얘기해요, 지금 계속. 무서워요. 잘 자.
전혀 아니고, 나갈 준비 다 됐고,
지금 나갈 준비 됐대요. <laughs> 지금 나갈 준비 자기 다 했다고 나가자.
다 들리고, 나 지금 맨정신이고, 나 지금 오늘 밤샐 거고,
지금 나갈 준비 다 했다고 나가자는데 여기 지금 나가자는 사람의 그 행동인가요?
아, 다 들리고.
거의 멀리서 보면 그냥 자는 사람 아닌가요?
현아, 잘 자.
전혀 아니고. 너 괜찮아? 배 안 아파, 이제?
나 화장실 갔다 나온 지가 언젠데.
근데 그 조금 아직,
잘 자.
아, 전혀 아니고, 지금 간다.
어딜 가?
동안 되잖아.
잘 자고. 오, 이거 너무 멋있고. 오. 혀를 낼름하고 있는 것 같고.
지금 날씨 청명하고.
무대를 찢어 놓으셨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새벽 3시예요. 우리가 어딜 갔다 올게요?
PC방.
PC방. 여러분, 저 PC방에서 <laughs> 네가 원하던 거 아니세요?
예, 저 얼굴 보여요? 아, 맞아요.
거의 도둑놈이야.
자체 모자이크요? 아, 그 도둑 놈이라뇨.
그럼 도둑년이라 해?
좀 많이 <laughs> 어, 그래, 그래.
<laughs> 그럼 도둑년은 좀 나? 여러분, 저 이제 씻고 나왔어요. 친구도 씻고 나왔어요. 저희 커플 잠옷인데 사실 이거 친구 남자친구 걸 제가 뺏어 입은 거예요. <laughs> 지금 새벽 보이나?
4시 49분?
3시 49분이거든요. 3시 49분? 50? 4시인데 지금 저희 라면 먹겠다고 지금 또 이거 라면 이렇게 상 차렸거든요.
아니, 내일 7시에.
큰일 난 게 내일 저희 조식 신청해가지고 그거 먹어야 되는데 지금 먹으면 5시에 잔다 치고 3시간 자고 일어나서 또 조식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잘못됐어, 지금. 호캉스가 아니고 무슨 약간 식폭행 여행이자, 식폭행.
<laughs>
근데 여기 조명이 좋아가지고 피부가 되게 좋게 나온다.
가자.
피부가 엄청 매끈하게 나오네. 아, 화장한 것처럼 나와.
나 이런 거 봤어?
안 보고 싶고.
진짜 파탄자고, 성격 파탄자고. 얼마나 아름다운 건데?
호캉스인데 밥 먹고 푸스파하고 거기까지만 호캉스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코인 노래방 1시간 때리고 PC방 3시간 때리고 들어오니까 새벽 4시네요. 젠장. 근데 저희 내일 late 체크아웃이라 그래도 1시에 퇴실해요. 밥 8시쯤 9시쯤 먹고 3시간 정도 더 자다가 퇴실할 겁니다.
조심하세요.
네. 아, 네, 라면에서 좋네, 그 와중에. 약간 이제 이럴 때 우리의 그 MBTI 성격이 똑같은 게 합이 맞는 것 같아.
아, 어.
약간 꼴리는 대로 하면서 합이 좋자.
하나, 둘, 셋.
셋, 짠!
짤. 오!
라면 오모리 김치찌개.
맞아.
요즘 이거 핫하다던데? 어머머, 이렇게 딱 나오잖아. 그러면은 어머. 삼성.
여러분, 저희 4시간 만에 다시 일어나서 조식 먹으러 가요. 개 피곤해. 개 피곤해. 전날 먹은 게 아직 소화가 안 됐는데. View는 좋네.
아니, 입도 부은 것 같아. <laughs> 얼굴이 붓다 못해 입술까지 부은 느낌. 이렇게 뭔가 빵이면 다 똑같은 빵이지만 아무데나 다
맛있어.
응.
그냥 먹으니까 먹네.
응, 들어가네.
응.
카프레제.
눈 충혈된 거 싫어하세요?
눈 충혈됐어?
네.
내가 최근 몇 개월 동안 이 시간에 일어나서 뭘 먹어본 적이 없어. 아직 그 어젯밤에 바른 기초 화장품도 흡수가 얼굴에 안 되는 느낌이야. <laughs> 난 두 조각을 다 이렇게 먹을 줄 알았는데. 아, 젠장.
저는 밥을 먹고 왔고요. 저희는 1시에 체크아웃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잘 거예요, 또. 이제 지금 10시 13분이니까 한 12시 반에 일어나서 챙겨서 나가면 되겠지? 저는 이제 자볼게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laughs> 신났네.
예쁘다.
아이고.
저희 체크아웃 했어요, 체크아웃. 그리고 근처에 있는 카페 가고 있어요, 카페.
어쩌라고.
선릉 근처, 선릉. 선릉 가보셨나요?
네, 여기입니다.
여기야? 로니 펠, 뭐야?
네, 맞아요. 그거요.
여기. 로니펠드?
로니 펠트?
로니펠트? 귀여워라. 카페?
뭘 하고 있는 거죠? 아, 지금 빨대를 챙기고 있나 봐요. 빨대 챙기고.
오케이. 나왔어요.
무슨 커피죠?
바닐 밀크티.
오케이.
무슨 꽃맛이 나네. 그러니까 처음에 바닐라, 마지막 녹색지. 근데 중간에 무슨 뭐가 있어. 꽃향 같은 게 나.
손소독제 냄새인가? 손소독제 냄새랑 같이 먹고 있는 것 같아. 내 스타일 아닌 것 같아.
맛없어?
제가 좋아하는 카시오파이아예요. 제가 좋아하는.
나 죽였다. 니 뭐라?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
야, 반숙 미쳤고? 짜파게티 원래 반숙이지. 아시는 분이 있는걸. 아. 물. 와, 진짜 멋있지? 팡 하네. 아, 친구야. 나 때문이고 또? 또 나 때문이야? 나는 어떻게 따라가? 점멸이 없는데. 와, 씨발. 아, 전장의 지배자가 돼버렸어.
내가 다 몰아줬고. 나 하는 대로 해서 그런가. 아, 존나 나
공을 날렸다.
아, 내가 뭘 보고
<laughs> 아니, 그렇게까지 무한 줄 일이야? 그렇지. 깔고 때리고. 나 전장에 화신돼 버렸고. 나 먼저 간다.
적의 억제기가
여러분, good morning. 지금은 오후 3시 50분이에요. 그래도 친구 집에서 4시, 5시에 자가지고 저 지금 일어났고 친구는 없어요. 이제 저는 오늘 이제 고향, 아니 순천에 다시 내려갈 거고요. 밥 좀 먹고 가려고요. 배고파서. 짜라란.
스프링도 테이저다. 전기선 연결해서 하는 거고 이거는 무선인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불빛 자체가.
근데 친구 집은 정말 얘가 요리 살림 되게 잘하는 친구인데 김치가 없어요. 이게 무슨 일이죠? 근데 물론 지금 친구가 바빠서 집에서 요리를 잘 안 해먹는 시기긴 해요. 근데 그래도 한국인이면 집에 김치는 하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 이거 친구 엄마한테 말해야겠네. 나 이거 친구 어머니한테 말씀드려야겠어. 소연이가 집에 김치도 안 넣고 집에 냉장고 열어보니까 액체밖에 안 들어있더라. 난리 날걸요, 걔. 소연이 어머니가 또 음식 솜씨가 엄청 좋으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찾아뵐 때마다 맛있는 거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지성인분들한테는 잘 모르겠는데 건성인 저한테.
오렌지로.
밥! 말아 말아.
저는 원래 약간 면보다 쌀파, 밥파라. 라면 먹을 때도 누구랑 같이 먹으면 야, 면은 좀 네가 더 많이 먹어. 나는 밥 말아 먹을래. 약간 이런 스타일. 나트륨 폭탄 섭취. 국물을 먹는 거니까.
건데 이름이 프리볼레? 지금 엄청 배가 고프니까.
다 먹었습니다. 전 이제 순천 가요. 서울 영상은 여기서 끝. 이번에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